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반갑습니다. 준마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모팀장님. 네.
팀장님, 오늘 헤어가
어제 늦게 들어가서 나 머리 잘렸어.
너무 예뻐요.
괜찮아요?
네.
맨날 더워서 머리만 묶고 있다가 이제 날씨가 선선해졌잖아요. 그래서 저도 머리를 좀 깔끔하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팀장님, 오늘 어디 나와 있는 거죠, 저희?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동패동에 나와 있어요.
어쩐지 오다 보니까 예쁜 집들이 너무 많아.
그쵸? 야당동하고 동패동은 정말 예쁜 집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어요. 이 현장은 보시다시피 두 개 동에 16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오늘의 현장의 분양가는 최초의 분양가가 3억대 후반이었는데 지금 1억이 다운돼서 2억대 후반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이런 데를 우리가 안 올 수는 없죠.
1억이나 다운이 됐다고요?
네. 저희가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또 잽싸게 나왔습니다. 여기 실입주금은 생초는 2천, 그 외의 분들은 5,500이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초중고는 도보로 가능하진 않고요. 단지 앞에 마을버스 있으니 그걸 타고 이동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은 야당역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도보 10분에서 15분 내에 위치해 있고요. 인프라는 야당 프라자나 뒤쪽으로 보시면 팀장님 덕이동인데 저기 아파트 인프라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네요.
오늘 준마팀장 영상은요, 3룸의 테라스 세대를 찍을 건데요. 테라스 세대는 최초의 분양가가 4억대 중반, 지금은 3억대 중반까지 내려갔다고 해요. 1억 다운이에요.
여기도 1억 다운이에요?
네, 주차는 보시다시피 일렬 주차에 100%입니다.
오, 저같이 주차 못하는 사람들은 일렬 주차가 좋은데.
그쵸? 옛날에 겹주차 힘들었잖아요.
맞아요.
요새는 주차가 제일 중요해요. 팀장님, 우리 집 보러 가실까요? 고! 전실 공간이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네요. 왼쪽으로 보시면 키 큰 장이 3칸, 밑에 띄움 시공까지, 그 다음에 일괄소등까지 시공되어 있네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네. 들어오세요. 실내 공간이고요. 오늘은 3룸이라고 했잖아요. 우리 첫 번째 방부터 빨리 보실게요. 첫 번째 방이고요. 2500에 3400.
작지는 않아요.
작지는 않아요. 여긴 서재로 사용하거나 아이들 방으로 딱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간접등을 해가지고 또 은은하네요. 메인 욕실로 바로 가자, 팀장님. 메인 욕실인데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요.
넉넉한데요?
넉넉하죠? 기본적으로 해바라기 샤워기랑 파티션까지 들어간 거 보면 작진 않아요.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다 잘 마련되어 있어요. 우리 이번에는 안방으로 바로 가보실게요. 안방인데 3200에 3400.
오, 큰데요?
막 크지는 않은데 작지도 않고 요만한 공간은 충분할 것 같아. 벽지도 또 아이보리로 은은해서 포근한 맛이 있죠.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바로 들어오세요. 드레스룸 공간 보실게요. 드레스룸 공간인데 팀장님 어때? 사이즈 괜찮죠?
양쪽으로 돼 있으니까 훨씬 넓어 보여요.
그쵸? 시스템장을 양쪽으로 하다 보니까 겨울옷까지 다 많이 수납이 가능하겠죠. 이쪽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이 있어요.
거기가 좀 이렇게 문으로 막혀 있으면은 답답해 보일 텐데, 환해 보여요.
맞아요. 샤워 부스처럼 되어 있네. 들어와 볼게요. 부부 욕실인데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해드렸네. 부부 욕실 치고는 사이즈가 작진 않아요. 크지도 않지만 이쪽으로 우리 제일 중요시 여기는 환기창이 이렇게 딱 나와 있네요. 여기는. 이쪽으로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다 마련되어 있는데 세수하고 용변, 샤워까지는 할 수 있겠네요. 우리 이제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두 번째 방인데 2400에 3400이에요.
근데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왠지 좀 구도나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가구 놓기는 딱 좋죠. 이쪽으로 기니까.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이 또 시공되어 있네요. 경기도 어려운데 이런 것들 참 좋아. 팀장님 맞지?
네, 맞아요.
그쵸? 네. 우리 바로 거실 공간 보실게요. 거실 공간이고요. 창가 쪽 3900.
오, 사이즈 나쁘지 않다.
사이즈 나쁘지 않죠?
내 목소리 나오니까 당황하시지 않으실까? <laughs>
나 몰랐네. 갑자기 왜 교체했어요?
아니요, 지금 팀장님이 잠깐 일이 있으셔가지고 집까지만 소개시켜드리고 저 주고 도망가셨어요.
네.
<laughs>
<laughs> 구독자님들 헷갈리시겠네요.
그러니까요.
다시 할게요. 창가 쪽이 3900이에요.
와, 사이즈 나쁘지 않다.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
오늘의 집은 거실과 방이 다 강화마루로 이루어져 있어요. 위쪽으로 에어컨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채광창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집 여기 최강창 이쁘다.
네, 근데 저쪽으로 보시면 다 뚫려 있어요. 이쪽에 카우치 소파 큰 거 놔도 넉넉한 사이즈 나오네요. 주방 공간 바로 가실게요. 주방 공간인데 디귿자형으로 해가지고 아일랜드 작지 않네요.
오, 사이즈 굉장히 좋다.
사이즈 괜찮아요.
네.
여기 또 이렇게 센스 있게 수납장 또 여기다도 마련해 드렸네요. 귀엽죠?
네.
여기 지금 LED가 다 들어와서 예쁜 접시들을 이렇게 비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또 큰 환기창이 나와 있고 밑에 와이드로 개수대 마련해 드렸어요. 후드 3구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로 마련해 드렸는데 요 밑에는 광파 오븐렌지는 또 무상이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박스 마련되어 있는데 상부장까지 해서 수납은 짱짱하실 것 같고요. 이 냉장고는 유상이랍니다.
무야, 유야?
이유.
잘못됐네.
<laughs> 이건 싸다구TV 선물.
<laughs> 예? <laughs>
이쪽으로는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안 보이는 공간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팀장님, 왜 그래? <laughs> 작구나.
당황해서. <laughs> 네, 크진 않고요. 여기 워시타워 정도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이렇게 문 닫으면 안 보여서 되게 좋네요.
와, 팀장님. 와, 여기 테라스 이쁘다.
계속 와.
와, 좋다. 야, 이게 뭐야?
여기까지가 우리 거야.
야,
좋죠. 앞에도 뻥 뚫렸고 어닝 하나에서 이렇게 차도 마시고 고기도 먹고 거기다 소주 한 잔까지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네.
팀장님, 오늘의 집도 어떠셨어요?
팀장 오늘은 좀 이쁘다.
그쵸? 2억대인데 사이즈도 괜찮고 이 현장 최초의 분양가가 3억대 후반, 1억 다운 2억대 후반까지 갔다고 하니 빨리 서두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실입주금 내 생애 최초는 2천, 그 외의 분들은 5,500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수는 33평이에요. 방 3개, 역은 야당역을 이용하셔야 되고 인프라는 야당프라자나 뒤쪽에 덕이동인데 거기 아파트 인프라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중고는 도보 가능하지 않아요. 마을버스 타시고 이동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준마팀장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이 현장 한번 동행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TV만의 특별한 혜택 항상 마련되어 있어요. 같은 집이라도 혜택 좀 많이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 오늘 머리 괜찮냐?
이뻐, 머리. 잘 잘랐다.
괜찮아?